이게 뭐예요 지금? 아니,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하는 의장이 언제 계셨어요?
임시회 회기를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 내려가 주세요.
의장님, 아 제가 제가 보좌를
단상에서. 당신이 의장이야? 의장이에요?
왜 이래, 왜 이래? 야, 이거 문, 문 또 잠궈.
어, 열어 열어.
이거 봐, 문 좀 열어봐. 의장님한테 따질 일이 있어서 그래. 야, 문 열어. 의장하고 얘기 좀 하자고. 합의 없이 의사일정을 진행하는 게 어딨어.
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.
의석 자유한국당 대표의원이
예?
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.
그런 그런 국회의장이 어디 계세요 그럼?
이 안건에 대해 심재철 의원 등 백팔 인으로부터 무제한 토론 요구가 제출되었습니다만 적합하지 않다는 결론을 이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
이것도 잘못이죠.
다만 찬반 토론은 신청이 있으면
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하는 의장이 언제 계셨어요?
임시회 회기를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부터
이게 뭐예요 지금? 아니, 대화 요청이.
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 분 지나면 토론 종결 선포하겠어요. 아닙니다. 아니에요. 토론하세요.
본회의에 부의된 안건에 대하여 무제한 토론이 신청된 경우 의장은 반드시 무제한 토론을 실시해야 합니다. 중립적으로 의사를 진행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. 의사 일정 변경을
토론을 다 하셨습니까? 그러면 내려가 주세요. 시간이 다 됐어요. 이게 불법이에요. 이게 불법이라고. 불법의 현장이야.
의장님, 건이 무제한 토론 안 된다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?
이게 의회주의요? 이게? 그런
그런데 그러니까 왜 법이 없는 걸 가지고 그걸 불법.
부장님 내려가 주세요. 내려가 주세요.
토론 종결이 요청이 들어왔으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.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십오 일간으로 하자는 제삼백칠십이 회 국회 임시회 회기 결정권에 대한 수정안에 대해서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에이, 이러시면 안 됩니다.
자, 회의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엉터리.
무슨 말씀 그렇게 해요?
에이, 제안 설명을.
의장님!
예, 의장님, 저 제안 설명.
내려가 주세요. 단상에서. 내려가 주세요.
예?
당신 의장이야?
아, 제가 제가 보좌를 저 의자 제대로 보좌를 못하니까, 예?
의장이에요? 의장이냐고? 왜 여기서 관여를 해? 아유, 헷갈려, 헷갈려.
제가 제대로 제가 제대로 하시도
제발 좀 따라하세요. 제발 좀 따라.
편파적, 당파적.
천하에 없는 제도를 만들어.
국회법대로 하면.
단말기를.